이 안쪽에 회전근개 잡아주고 있는 힘줄하고 인대 다발인데, 자, 여기 이렇게 바늘 있죠. 이게 딱 들어가 가지고 이 회전근개 관절 낭 안쪽을 제가 집중적으로 치료를 했습니다. 어깨가 있으면 어깨 이렇게 겉에 있는 겉근육이 있고요. 우리 환자분은 겉근육이 문제가 아니고, 자, 속에서 내 어깨를 잡고 돌리는 회전근개 쪽에 파열이 있었어요. 부분 파열이 있었고, 회전근개만 손상이 된 게 아니라 이 속에서 내 어깨를 잡고 돌리는 쿠션 역할을 해주는 이 젤리 같은 패드가 있거든요. 이쪽 부분이 다 너덜너덜하게 다 찢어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들어가 가지고 집중적으로 제가 했습니다.
이틀 후부터 좀 나아지기 시작하고 퇴원한 날 3일부터 많이 좋아졌어요. 통증은 없는데 약간 뻐근한 감은 약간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무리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죠.
많이 좋아지셨어요.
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, 사실은. 왜냐면 왼쪽으로 잤다가 오른쪽으로 잤다가 반드시 누웠다가 밤새 이제 그런 행동을 반복하다 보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지금은 잠을 잘 자고 있어요. <laughs>